기조 발제가 이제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일 먼저 오필승 목사님께서 어, 하시겠습니다. 그, 오필승 목사님 너무 잘하셔서 우리 마을목회 신학포럼 상임 대표시고 또 예장 마을만들기 네트워크 상임, 상임 이사십니다. 우리 나오실 때 박수로 한번 맞아주시고요. 네, 발제 자리에 하겠습니다.
농사도 조금 이제 짓고 있습니다. 에, 올해는 이제 흑향미 농사 한 육백오십 평 아마 다 소득, 수, 이렇게 수확을 하면 이제 곧 수, 수확을 할 텐데 한 팔백 킬로그램 정도, 어, 이제 수확을 하면 한 삼백칠십오만 원 정도 <laughs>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비용을 제하면 한 이백만 원 정도 이제 정도, 어, 소득이, 에, 되리라고 예상을 하고요. 지금 이제 농어촌 지역은 뭐 읍면 단위도 지금 과수화 소멸 위기에 있는데, 제가 이천십 년도에 생각을 했, 했을 때 그 지역에 내려간 지 칠 년 차가 됐을 때였습니다. 그때 아, 고령화되어 있고 또 젊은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이런 농촌이 이제 곧 과수화 소멸 위기로, 어, 나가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농촌을 어떻게 좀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런 생각을 혼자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어, 나오게 된 것이 이제 그 마을 목회, 또 마을 목회 신학이라는 용어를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제가 처음 사용하게 됐는데, 그것은 바로 예장 마을 만들기 네트워크를 이천십오 년 사월에 페이스북상에서 제가 그 그룹 그 방을 만들어 가지고 제안을 하는 그런 내용이 시작이 되고, 오월 십구일에는 저희 교회에서 처음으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우리 이현돈 목사님, 또 우재윤 목사님, 정진웅 목사님, 예, 비롯해가지고 김영철 목사님, 어, 김규봉 목사님, 예, 그리고 송기성 목사님 들어오셨나? 네, 송기성 목사님. 이렇게 이제 일곱 분 정도가 같이 모여서 첫 모임을 가졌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 모임에서 이제 가칭 예장 마을 만들기 네트워크라고 이제 용어를 제가 썼었는데, 그 모임이 이제 준비 구성을 이제 준비 공동 준비위원장을 구성을 우리 이현도 목사님하고 저하고 도시하고 농촌을 대표해서 이렇게 공동 준비위원장을 세우게 돼서 첫 모임에서 이제 의논하기를 나중에 몇 번 모이면서 우리 모임에서 뭘 할까. 그래서 이제 세미나를 준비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제일 회 마을목회 이야기 한마당이라는 것이 백 주년 기념관 사 층 연수실에서 그때 이제 주제를 한국의 교수님이 강의를 이제 하시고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배경이 탄생된 배경이 뭐냐면, 제가 이제 농촌에서 농사를 조그맣게 짓기 시작했는데 그 농사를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배워서 더 잘 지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 귀농대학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여기 이제 입소를 해가지고 백 시간의 귀농대학에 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전북 진안으로, 진안이라는 곳으로 견학을 갔는데, 그 진안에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이 농촌이 죽어가고 있는데 농촌을 어떻게 살리는 방법이 없을까? 그 고민에 대한 해답을 여기서 얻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어, 뿌리협회라고 하는 곳에 들리게 됐는데, 거기서 이 뿌리협회가 바로 귀농귀촌한 사람들의 모임이었는데, 그 모임에서 활동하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야, 이거다. 앞으로 농촌이 이 사람들이 있어야 농촌이 지속 가능하게 되겠구나. 이 생각을 거기서 하게 된 거고요. 또 하나는 용담면 와룡마을이라는 곳에서 그 저녁 식사를 하고 났더니 주민 가운데 한 분이 나와서 특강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의 직책을 들어보니까 마을 만들기 추진위원장이라는 처음 들어보는 그런 직책을 가진 분인데, 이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마을은 가구수가 스물두 가구밖에 안 되는데 좋은 동네 영농조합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그 마을 분들이 조합원이고 다. 그리고 지역에서 생산되는 일 차 농산물을 가공하는 가공 공장을 마을에다 만들고 그것을 또 직거래로 판매를 하고, 이것을 이미 시스템을 갖춰줬더라고요. 육 차 산업화를 우리 지자체나 정부에서 이천십이, 삼 년도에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천십 년도에 갔을 때 그 용담면 와룡마을이라는 곳은 이미 육 차 산업화 시스템이 갖춰져 가지고 소득이, 농가 소득이 높은 그런 마을이었어요.
그래서 그 마을을 이야기를 보면 들, 들으면서 야, 이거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귀농귀촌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단체를 이루는 그런 말하자면 농촌의 시민단체와 같은 귀농귀촌 사람들이 모여서 활동하는 거하고 또 이 육 차 산업화를 이루는 이 모습이 앞으로의 미래의 농촌을 바로 지속 가능하고 또 농촌이 또 잘 사는 그런 농촌을 만드는 것이 되겠구나. 그리고 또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드는 것, 그것이 이제 그 당시 이 마을 만들기 추진위원장님이 얘기하는 그런 이야기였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농촌 살리기의 답을 발견하고 그 이후에 제가 귀농대학을 수료할 때 자기 계획을 써내라 그럴 때 저는 네 가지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 네 가지 계획이 첫 번째가 마을 만들기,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 하겠다. 두 번째가 귀농인 단체를 홍성군에는 없는데 이걸 조직해가지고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또 세 번째는 조그맣게 이제 수세미 농장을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것을 체험 농장으로 만들고 또 마을을 체험 마을을 만들어야 되겠다. 네 번째는 우리 마을에 조그만 그 안 쓰고 있는 비어 있는 건물이 있는데 그것을 리모델링해서 어, 소박한 작지만 마을 박물관을 만들겠다. 이 네 가지 계획을 세운 것을 그 이후에 끊임없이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귀농인 단체도 만들고 또 홍성군 귀농지원연구회를 만들어서 초대 회장을 제가 하면서 하게 되고 또 귀농귀촌 종합지원센터도 만들어서 초대 사무국장을 제가 하고 그렇게 이제 지역의 귀농인, 귀농운동을 좀 하고 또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도 또 이천십일 년에 제가 이제 마을 분들을 모시고서 견학을 다녀오기도 하고 또 사례 발표 및 주민 토론회 이런 걸 주제를 정해가지고 강사도 제가 정해가지고 이장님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우리 마을에서 이런 거 같이 한번 해봅시다 했더니 네 개 마을에서 같이 모여서 이제 이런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 사례 발표 및 주민 토론회도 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농촌 마을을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겠다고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추진한 결과 제가 이제 그 제안했던 마을의 네, 마, 네 마을의 이 지도자들이 같이 모이고 해서 했는데 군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군에서 농촌마을 종합개발 사업이라고 있는데 이것을 좀 설명회를 하고 싶다. 그래서 설명회 듣고 나니까 사업 계획이 있으면 좀 내달라. 그렇게 요청이 돼가지고 제가 이제 그 저희 집 앞 교회 앞에 바로 있는 홍동 저수지가 있는데 그 저수지를 끼고 있는 네 개 마을을 제가 묶어서, 어, 장곡면 농촌 체험관광단지 개발 계획이라는 걸 제가 글로 적어서 썼던 거를 그 사업 계획을 내달라고 그럴 때 제가 이제 그 피피티 자료를 만들어서 한 삼십 쪽 분량을 이제 제출하니까 군에서는 그것을 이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이 돼가지고 또 추진위원도 제가 제-, 제안해가지고 만들게 됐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 농촌마을 종합개발 사업적으로 선정이 됐다. 이제 연락을 받게 됐고, 어, 농림부 사업이기 때문에 그 사업이 예, 최종 선정이 돼가지고 사십이억 팔천만 원의 그 사업비로 네 개 마을의 그 마을 만들기가 이제 진행이 되고요. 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제 쭉 그 화면으로만 한번 보시죠. 제가 활동했던 내용들을 이제 담은 그런 내용이니까요. 또 이 협동조합의 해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교육을 하고 여러 또 협동조합을 견학을 하고 우리 나중에는 이제 그 부천의 달나라 토끼 협동조합 우리 이현덕 목사님 계신 그것도 이제 방문하고 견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장 마을 만들기 네트워크는 이제 오월에 이천십오 년 오월에 이렇게 처음 모임을 갖고 두 번째 모임을 세계협조교회연합 고양시에서 이제 모임을 같이 모이게 되고, 첫 번째 제일의 마을목회 이야기 한마당을 이제 이런 그 말하자면 임원들이 모여서 예장 마을 만들기 네트워크 임원들이 모여서 이런 그 주제를 가지고 제가 이제 내놨더니 이것을 그대로 받아주셔가지고 이 마을목회 한마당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후에 또 총회적으로는 이천십육 년 삼월 십일과 십일일에 지역 마을목회 컨퍼런스라는 것을 바로 이 장소에서 총회가 주최해가지고 했죠. 그때는 이제 네 개 부서가 같이 협동으로 해가지고서 이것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했고요. 또 교단적으로는 제가 지역의 귀농운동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교회가 앞으로 농, 농어촌 지역에 있는 목회자들이 좀 이 귀농 상담소를 열어서 귀농귀촌 하는 사람들을 잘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일호로다가 우리 교단에서는 귀농귀촌 상담소를 열었고요. 제가 백명희 총무님한테 제안을 해가지고 귀농귀촌 상담소 운영 세미나라는 것을 총회가 주최해서 하십시오. 그러면 사람들이 거기에 와서 배우고 또 귀농 상담소를 지역의 교회에서 문을 열 수가 있을 테니까 그렇게 하자고 해서 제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안을 했더니 그걸 받아가지고 홍성 지역에서 처음으로 일 회 그 귀농귀촌 상담소 운영 세미나가 했고요. 지금까지 칠 차에 걸쳐서 한 백오십 명 이상의 교육을 받았고 이십 개소의 전국의 귀농귀촌 상담소가 우리 교단에만 지금 만들어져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귀농귀촌 상담, 상담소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좀 이렇게 예, 위축이 돼 있고 활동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지금 팔 차 운영 세미나를 하면서 안동교회에서 요번 바로 이십구일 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는데 그때의 그 기존의 소장님들하고 또 새롭게 이제 귀농 상담소를 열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같이 모여서 이번에는 같이 교육을 진행을 합니다. 또 마을에 이제 그 네 가지 계획을 세웠던 것 가운데 하나가 제가 귀농대학을 수료하면서 세웠던 것이 마을박물관 계획이었는데, 이게 마침 농업기술센터에 그 공모하는 사업이 있어서 도농순환 행복마을 육성 사업이라는 거를 제안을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선정이 돼가지고 마을박물관을 개관을 하게 되고, 마을사도 우리 신동리 마을에 마을사도 이때 제, 만들게 됩니다. 이, 이 마을 목회에 대해서 그동안 벌써 이제 한 칠 년여가 흘렀는데, 에, 최근에 뭐 정재영 교수님이, 신청신대 정재영 교수님이 설문조사를 했는데, 나는 마을 목회를 하고 있다, 나는 마을 목회 하지 않는다. 대략 오십 퍼센트가 약간 넘는 정도 수치가 마을 목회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응답을 했다 그래요. 근데 나머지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나는 마을 목회를 하지 않고 있다. 거리, 마을 목회에 대한 거리감이 있는 거죠. 이 마을 목회에 대한 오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됐는가? 이 마을 목회라고 하는 것이 본인이 목회하는 거하고는 다르다 많이 생각이 되는 거죠. 그것이 뭐냐? 원인이 뭐냐면 바로 우리 한국 교회의 목회자들은 대부분 신학대학에서부터 이 성장, 교회 성장하기에 대한, 교회 성장에 대한 거기에 몰두해서 모두가 교육을 받았고, 또 중대형 교회를 신학생 때부터 나는 중대형 교회를 하겠다, 이런 포부를 가지고서 대부분 그 아주 훌륭한 그런 목회자들의 그것을 따라서 좀 하는 그런 것을 갖다가 꿈을 꾸고, 어, 그랬고, 또 하나는 이 마을이라고 하는 것의 그 말하자면 예, 동네 마을이라고 하는 것의 그 인식이 조금 에, 우리 교회 목회자들이 잘못 그 인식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육십, 육십 년대 말부터 칠십 년대에 그 교회 버스가, 어? 봉고차라든지 교회 버스가 이렇게 운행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 버스가 운행되는 거는 뭐 동네를 돌기 위해서 운행되는 것보다는 다른, 이, 예를 들면 시골이면 면이고 도시를 치면 동을 벗어난 지역을 갖다가 교인들을 갖다 실어 나르기 위해, 위한, 위한 목적으로 버스를 갖다가 운행하거든요. 근데 이제 큰 규모가 있는 교회들이 대부분 처음에는 그 버스를 운행했죠. 교인들을 실어 나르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개척교회까지도 전부 다 이 그 봉고차를 통해 가지고 교인들을 실어 나르는 경쟁이 일어난 거죠.
또 교회 버스가 늦게 오면 다른 교회 버스가 먼저 오면 또 그 차 타고 가자고 또 이렇게 <laughs> 땡기면 또 그 버스를 타고서 다른 교회 버스 타고 가게 됐다가, 아니 목사님 예배를 드리고 설교 말씀 들어보니까 아, 우리 자, 자기가 출고, 출석하던 교회보다는 더 좀, 어? 메시지가 좋다고 생각이 되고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으면 어떻게 돼요? 교인이 또 교회를 옮겨가는 이런 현상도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또 교회 버스가 안 들어오는 교회 동네 교인들이 있잖아요, 마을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교회 버스가 들어오는 교인이 그 동네 같은 마을에 있는 사람을 갖다가 우리 교회 버스 타고 한번 교회 가봐. 응? 총동원주일이야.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교인들이 말하자면 이 교회 버스 때문에 다른 교회를 또 이렇게 나가게 되고, 또 교인이 어떻게 보면 나가던 교회에서는 교인을 빼앗기는 일이 생기는 이런 것들이 생기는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교회마다 교회를, 교인을 실어 나르는 경쟁이 바로 이 교회 버스가 등장하면서 생기면서 마을이라는 정체성을 잃게 되고, 목사님도 목회하는 목사님도 마을 목회, 동네 목회였는데 그 생각이 벗어나게 된 거예요. 뭐 저 구라든지 또는 아니면 이 서울을 벗어난, 서울에 있는 교회인데 서울을 벗어난 경기도 지역까지도 이 버스가 운행되고 하면서 이 마을이라고 하는 개념이, 이 마을이라고 하는 것은 앞서서 보셨듯이 이 주민들이 그 읍면, 리, 동, 구 이런 정도를 갖다가 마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을 벗어나는 그런 그 상황이 일어나게 되니까 목회자들의 생각 속에 이 마을이라는 것이 별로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이 안 되고, 마을에, 마을을 벗어난 이렇게 좀 넓은 지역을 내가 교구로 삼아서 목회를 한다. 이렇게 좀 넓게 생각이 되다 보니까 이 작은 단위의 그 마을 목회라고 하는 것이 용어가 조금 잘 와닿지 않고, 교회 성장주의에 매몰되어 있던 목회자들로서는 또 이런 것들이 별로 그렇게 달갑지 않는, 그리고 자신의 목회하고는 거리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오해를 하게 되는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시간이 지금 많이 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세 번째로 넘어가세요. 한국의 신학으로서의 과거에 우리 민중신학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렇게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렸는데, 지금 이제 그 민중신학의 시대를 좀 지나서 지금 이천십 년 또 이십 년대에 앞으로는 그 지금 정부에서 이미 십수년 전부터 마을 만들기를 해왔거든요. 앞서서 우리 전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이 마을 만들기 또 귀농귀촌, 이천십 년도에 귀농귀촌이 조금씩 조금씩 일, 일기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에, 이런 그 말하자면 마을 만들기를 제가 이천십 년부터 또 귀농귀촌과 같이 이천십오 년까지 이렇게 쭉 해보니까 그 말하자면 그런 경험 속에서 이 마을 목회, 마을 목회 신학이라는 용어가 아, 태동되게 됐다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마을 목회 또 마을 목회 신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한국에서 용어가 처음 만들어졌으니까 이것을 좀 세계 교회하고도 공유하고 또 세계 교회에 또 이것을 갖다가 함께 나누는 그런 그 앞으로의 마을 목회 신학 포럼으로 발전되면 좋겠다. 지금 이제 서울에서 우리가 첫 번 모임을 갖기 때문에 뒤에다가 마을목회신학포럼 서울이라고 이렇게 명명했는데, 이것이 이제 말하자면 외국에서도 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하자 이렇게 의논이 됐기 때문에 이것을 뭐 필리핀 마닐라에서 한다 그러면 마을목회 신학 포럼 마닐라 이렇게 지도, 지역의 명, 명칭을 갖다 놓기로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마을목회 현장 세례를 계속 나누고 또 마을목회 신학을 갖다가 또 세계교회와 나누는 그런 우리 포럼으로 발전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